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나 자신을 성찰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좀 쉬운 듯하지만 어려운 느낌이 있는 주제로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오늘 나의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성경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를 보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나를 지으신 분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아담과 이브에서 육신적으로는 아담의 자손이며 영적으로는 마지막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의 아내 이브인 교회로서의 나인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지금 존재하고 있는 나는 어떻게 경험하고 인정할 수 있을까요? 자, 소주제로 지금 이 순간에도 나의 하나님, 이런 주제로 얘기를 전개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한국어 성경에서 검색하면 204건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의 나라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애굽의 종살이에서 택하신 백성들을 건져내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애굽 바로왕의 압제하에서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들과 맺으신 구속의 언약을 신실하게 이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란 표현은 택하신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강조하는 하나님의 호칭입니다. 그렇다면 21세기 이 시대에 현존하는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구속사역을 신실히 성실하게 수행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나의 하루의 삶을 통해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매일 매 순간 경험되는 나의 삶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일환으로 해석되게 하시고 그 해석을 통하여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오늘 경험되는 삶이 하나님의 구속사역의 관점에서 의미가 부여되게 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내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나에게 경험되어지는 일상의 삶을 통해 그 옛날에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셨지만 지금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지금 나의 하나님은 나의 마음의 왕으로 존재하는 죄로부터 해방시켜 주시며 세상 신의 미혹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도 나의 마음에서 임마누엘로 나와 동행하시며 구원의 그날까지 인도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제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지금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 소주제로 누구의 하나님이 아닌 나의 하나님이란 주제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제가 좋아하는 복음성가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가 있습니다. 시편 18편의 내용을 중심으로 쓰여진 가사로서 나의 하나님이란 단어가 그렇게 가슴에 와 닿았던 적이 기억납니다. 시편에 쓰여진 나의 하나님이란 표현과 연관된 단어를 보면 매우 현실적 삶과 연관된 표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실에서 발생한 사건과 사고로 인해 겪는 환난과 고난, 그리고 다양한 부정적 감정들을 통해 시편 저자는 자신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때론 현실의 문제의 발생과 해결의 열쇠가 하나님께 있음을 발견하기도 하며 원수로 표현되는 대상에 대한 분노와 보복을 나의 하나님에게 요구합니다. 시편 저자는 자신의 삶의 일상의 행복과 다양한 사건 사고 속에서 경험되는 구원의 창조주 하나님의 선택을 확신하게 됩니다. 율법서에 기록된 출애굽과 광야의 이야기, 그리고 가나안 땅 정복 이야기에서 하나님의 기이한 기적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합니다. 과거의 역사의 이야기가 자신의 이야기로 전환되는 시공간을 초월한 하나님과의 만남을 갖는 경험을 현실에서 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에서 경험되어 느끼고 깨닫는 하나님은 다른 사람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에게 직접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여호와만 의지하는 신앙을 갖게 하기 위해 하나님은 오늘도 아주 소소한 머리털까지 세시면서 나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눈물을 흘리고 통곡할 수밖에 없는 현실일지라도 도리어 나의 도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이라고 고백하게 하시는 나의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우리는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흙으로 지은 질그릇과 같은 가치밖에 안 되는 자기 존재에 대한 인식과 깨달음을 얻고 나니 내 마음에 나타나신 그리스도와 함께할 언약의 보증으로 나의 마음에 오신 성령의 역사가 오늘 지금 나의 현실의 삶 속에서 경험되어지고 있는 놀라운 삶 가운데 있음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누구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하루의 삶 속에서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고 계신 하나님을 생각한다면 작은 우리의 감정조차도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 경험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치료가 되고 있음을 느끼며 감사와 기쁨의 하루의 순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마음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곳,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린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 안의 삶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